이게 동호회 하려고 모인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명을 위해서, 너무나 신음하는 이 시대 사람들을 치료하기 위해서. 그 여기 나오는 거기에 그의 제자들이 큰 무리를 이루고라는 이 말씀을 읽는데 막 마음에 막 상상력이 생기는 거예요. 솔직히 출발은 오합지졸이에요. 소수예요. 열두 명 중에 쓸만한 사람이 뭐 한둘도 안 돼요. 겉으로 보기엔 초라한 공동체예요. 그런데 제가 이 예수님의 이 본문 말씀 읽으면서 머리에 확 들어오는 성경이 하나 있었는데, 이사야 육십 장 이십이 절 개역 성경으로 보세요. 그 작은 자가 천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새 번역으로 그들 가운데 가장 작은 이라, 작은 이라도 한 족속의 조상이 될 것이며 가장 약한 이가 강한 나라를 이룰 것이다. 내가 깨달은 게 뭐예요? 하나님 나라의 구성원인 여러분이 난 이제 다 컸어, 내 얼마나 대단해, 이 생각 자체가 이게 회개거리예요. 교회가 크지지 목사가 커지는 겁니까? 하나님 나라는 자기가 크다는 생각하는 사람이 모이는 데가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는 작은 자예요. 하나님 나라는 약한 자가 모이는 곳이에요. 나는 약하다고, 나는 작은 자라고. 그런데 그 작은 자들이 모여가지고 꿈을 꾸는 거예요. 비록 내가 현실은 초라한 시몬이지만 장차 반석이 될 것이라고. 이 원리를 잊으시면 안 됩니다. 분당 우리 교회가 왜 위험합니까? 너무 큰 교회가 돼버렸어요. 우리 개개인이 왜 위험합니까? 너무 똑똑하잖아요. 막 너무 큰 자가 돼가지고 막 걸핏하면 충고하려 들고, 막 걸핏하면 누구 정죄하고, 그 다 그 큰 자의 정상 아닙니까? 하나님 나라는 그런 자들로 이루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는 그 작은 자가 천을 이루겠고, 여전히 초라하고 여전히 보잘것없는 인생이지만 그 작은 자가 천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마가복음 일 장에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과정에서의 예수님의 그 말씀을 한번 곰곰이 보세요. 힌트 다 얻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마가복음 일 장 십육 절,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 어느 대학 나왔니? 너 학교 다닐 때 그 학점이 어떠니? 그렇게 묻는 게 아니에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지금 네가 얼마나 작은 자인지 큰 자인지 다 관심 없다. 아니야. 일부러 작은 자만 내가 모았다. 일부러 작은 자들만 모았는데 네가 할 일 하나 있다면 꿈을 꾸는 거다. 꿈. 지금은 고기 잡아 생계를 연명하는 인생이지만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할 것이라고. 여기에서 지금 벗어나 있는 분들이 너무 많은 거 아시잖아요. 왜 주로 대형교회 목사님들이 그렇게 자꾸 실족하고 고꾸라지는 일이 많을 거라 생각해 보니까 여기에서 있더라고요. 여기에서 벌써. 아니, 내 이제 이렇게 큰 자가 됐네, 내가. 이렇게 내 큰 교회 목사가, 유명한 목사가 됐네. 거기서부터 다 자빠지는 거 아닙니까? 어떤 경우라도 하나님의 사람은 작은 자예요. 그 작은 자가 꿈을 꾸기 때문에 위대한 거예요. 제가 지난 월요일 날 이제 어디를 갔는지 이제 옷을 입으면서 우리 집사람한테 제가 이런 이야기, 무슨 대화를 하다가 했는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당신이 지금 그 당신 남편에게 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놀라워하고 그렇지만 내 얘기 잘 들어봐요. 당신 남편이 그동안 하나님께 받아 누린 은혜는 예고편에 불과하다고. 이제 본편은 시작도 안 했다고. 당신 남편을 통해 일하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한번 기대해 보라고. 약간 감동을 받는 것 같아서 되게 좀 좋았습니다. 아, 멋있게 말했네. 여러분, 근데 이게 내가 멋있게 말하려고 한 게 아니고 진심이에요. 저는요, 하나님이 이 작은 자, 이 볼, 별 볼 일 없는 참 작은 자를 통해서 지금까지 하신 일들도 너무너무 놀랍지만요, 저는요, 내 인생에 가장 좋은 건 아직 오지 않았다고 십칠 년 전부터 노래를 불렀습니다. 여전히 내 인생에 가장 좋은 건 오지 않았습니다. 왜? 하나님이 살아계시거든요. 여러분, 내가 우리 집사람한테 집에서 살짝 한 이야기를 공개적으로 다 선포할게요. 여러분, 여러분의 담임 목사를 통해 하나님이 행하신 말도 안 되는 놀라운 일들 많이 놀라시고, 와, 저런 목사를 통해서도 이렇게 일하시네라고 놀랐던 그 모든 놀람은 예고편에 불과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이 교회를 통해서, 부족한 이 작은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어떻게 얼마나 대단히 일어나게 될지를 기대하시기를 바라요.